정말 익숙한 기도문이죠. 근데요, 만약 이 평범해 보이는 구절 속에 우리 존재에 대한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바로 주기도문의 네 번째 간구인데요. 아마 정말 수없이 되뇌셨을 거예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외우는 바로 그 구절이죠. 보통은 그냥 아, 오늘 하루 먹을 거 구하는 소박한 기도구나 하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오늘 저희는 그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볼 겁니다. 이 짧은 문장 속에 도대체 어떤 진짜 의미가 감춰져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비밀을 풀기 위해서요. 오늘 딱 5단계의 여정을 떠나볼 거예요. 익숙한 기도에서 시작해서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깊이 파고 들어가다 보면 마침내 이 기도가 우리에게 정말 무엇을 의미하는지 발견하게 될 겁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이야기인데요. 먼저 이 기도가 왜 지금 바로 우리에게 중요한지부터 한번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취업 걱정, 경제 위기, 심지어는 저 멀리서 들려오는 전쟁 소식까지 정말 불안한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우리. 바로 이런 때 주님이 남기신 유일한 기도, 이 주기도문이 아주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이거 되게 흥미로운 사실인데요. 원래 주기도문의 7 간구는요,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깊이 묵상하도록 주어진 일종의 안내서 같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각 구절마다 정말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 네 번째 간구, 이게 바로 수요일의 기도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비밀을 풀어볼까요? 그 첫 번째 열쇠는요, 정말 의외로 아주 평범해 보이는 단어, 바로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온전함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평생에 걸쳐서 완벽해진다? 이거 거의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아주 현명한 방법을 생각했어요. 그 거대한 목표를 일단 단 하루, 바로 오늘이라는 이 시간 안에서 이뤄보자 라고 생각했던 거죠.
아, 물론 여기서 말하는 온전함이 무슨 실수 하나 없는 완벽함 그런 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요. 평생은 못하더라도 딱 하루, 오늘 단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온전히 살아내려는 그 노력, 바로 그게 오늘이라는 단어에 담긴 마태 공동체의 간절한 꿈이었던 겁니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낸 사람은 결국 평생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자, 오늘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알았으니까 이제 진짜 기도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일용할 양식이라는 표현. 오늘 이야기의 가장 큰 비밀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용할 양식 하면 뭘 떠올리죠?
그렇죠. 말 그대로 오늘 하루 먹고 사는데 필요한 빵이나 밥 이런 것들을 생각하잖아요. 실제로 국어사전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요. 뭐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건 정말 겉으로 드러난 아주 얕은 의미일 뿐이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진짜 미스테리가 시작됩니다. 일용할이라고 번역된 원래 그리스어 단어가 에피우시온이라는 건데요. 정말 놀랍게도요, 이 단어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딱 여기에만 나와요. 심지어 당시에 다른 어떤 그리스 문헌에서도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 말 그대로 유령 같은 단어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희귀하고 이상한 단어를 굳이 썼을까요?
그래서 학자들이 엄청나게 연구를 했겠죠. 그러다 성경의 다른 곳에서 결정적인 실마리를 찾게 됩니다. 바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페리우시온이라는 단어였어요. 자, 보세요. 에피우시온과 페리우시온. 어때요? 뭔가 비식하게 들리지 않으세요? 이 두 단어가 놀랍게도 우시아라는 공통된 뿌리, 즉 어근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우시아라는 단어가 모든 비밀을 푸는 마스터키입니다.
자, 바로 이 우시아라는 뿌리 단어 하나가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 기도에 대해서 알고 있던 모든 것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우시아가 뭐냐면요, 존재, 실체, 본질 이런 걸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철학적인 단어예요. 그렇다면 에피우시온, 즉 우리가 일용할이라고 번역했던 이 말은 직역하면 존재를 위한 또는 존재의 필수적인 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와, 기도의 의미가 오늘 하루 먹을 빵에서 우리의 존재 그 자체를 위한 빵으로 완전히 바뀌는 순간입니다.
근데 왜 하필 존재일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존재라는 말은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지거든요. 혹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신 장면 기억나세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바로 이 말을 고대 그리스어, 즉 헬라어로 번역하면 나는 존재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존재라는 건 그냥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그 자체였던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존재를 위한 양식을 달라는 이 기도는요, 사실 인류의 거대한 이야기를 세 단계로 요약하고 있는 셈입니다. 첫째, 우리의 존재는 원래 존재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 둘째, 하지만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그 영원한 존재와의 연결이 뚝 끊어져 버렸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 셋째, 바로 그 끊어진 연결을 다시 이어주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참된 존재의 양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이 모든 이야기가 이 한 문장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엄청난 의미를 알게 된 이상 우리의 기도는 이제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진짜 의미를 담아서 이 기도를 다시 풀어 쓴다면 아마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겁니다. 오, 존재라는 이름의 하나님, 오늘 하루 제 존재가 온전하여 영원한 생명으로의 여정이 중단되지 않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소서. 어떠세요? 이건 단순히 음식을 구하는 차원을 넘어서 내 존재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영원한 생명으로의 회복을 간구하는 정말 깊고 심오한 기도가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는 이 기도는요, 오늘 한 끼 뭘 먹을까 하는 걱정을 훨씬 뛰어넘는 기도입니다. 그것은 나의 이 유한하고 깨어지기 쉬운 존재가 하나님의 그 영원한 존재에 다시 연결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매일같이 드리는 구원의 기도인 셈입니다.
자, 이제 이 기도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기도가 정말로 단순히 오늘 먹을 한 끼 식사가 아니라 나의 영원한 존재를 위한 기도라면 여러분의 오늘은 무엇이 달라져야 할까요? 과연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